몰라. 나 너무 무서워.
어, 저 6창 있다. 6창에서 방 하나 보였다.
어디? 왼쪽?
6창, 6창, 2창.
1, 2, 3 중에 햄 갱스터 못 살려도 이렇게 돌아서 오빠 건 먹을 수 있지 않을까?
아, 네. 그거 한번 해봐.
<laughs> 탈배럴킹 해야겠다.
<laughs>
<laughs>
씨, 개웃기네, 진짜. 하고 바로 나인대로 달리.
햄 갱스터.
아, 뒤에, 뒤에.
감사합니다.
안 싸우길 잘했다.
와, 캐리.
빨리 가야겠다. 나 붕대도 없어가지고.
나 붕대 15개.
근데 줄 수 있는데.
뭐여.
먹으러 가자, 먹으러 가자. 핑 찍어놨어, 핑 찍어놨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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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
와, 우리도 먹을 수 있다.
아, 민주 먹어라, 민주 먹어.
<laughs>
뭐가 이렇게 많이 살았냐?
그니까.
그니까, 20명인데.
이제 들어가서 쇼 보자, 이제. 이젠 해야 돼.
저보다.
여보다.
여보다.
쏘.
왼쪽 아래, 왼쪽
아, 아래 있다.
오,
아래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씨, 맛있겠다.
야, 바로 앞에.
우와, 바로 앞에 thank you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맞아, 또 있어, 또 있어.
아, 있어, 있어. 왼쪽 돌에 있어. 여기, 여기.
이, 던질 게 없네.
수류탄 던져놨어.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아, 근데 그럼 기절이면 또 있다는 거야?
<laughs>
타볼래? 타볼래?
어.
나 안 탈게.
아, 잠깐만, 잠깐만. 후!
여진아, 피 감고, 피 감고 하자, 피 감고, 피 감아봐.
아, 그래. Thank you.
내 뒤 하나?
어, 나 그냥 붕대 감을게. 너네 움직여.
아, 나 이 새끼가 어디야, 이 새끼야.
야, 이 새끼야.
야, 이 새끼야.
에이씨.
잠깐만.
야심차게 내렸는데.
다섯 명? 아, 네 명. 한 팀?
나이스. 감사합니다.
네.
이거 구상 안에 가서 봐야
이거, 양용이 안에서, 안에 가서 빨고, 박자.
음, 오케이.
오케이.
이거 좋은 자리 나 한번 내려야겠는데?
수류탄 씨발. 아!
안 돼.
여진아, 미안하다.
나 소생할 수 있어. 나 알아서 살아볼게.
오, 박았다, 이거.
야, C4 피했어.
나이스. 이거 진짜 잘 됐다.
아,
다
아!
안 돼. 아따. 어, 나이스, 병신.
나이스, 나이스.
오른쪽 온다, 오른쪽.
둘 남았어, 둘. 쟤네 못 살릴 것 같아.
어?
오!
아,
어,
아니.
아, 뒤로 뺄걸.
아, 미치겠네. 아이씨.
아, 쟤네 한 팀이었어, 심지어. 다 살렸는데,
민자.
음.
얘들아.